안녕하세요, 라컨입니다. 네, 어떤 남자가 어느 날 얼큰하게 취한 모습으로 자기 아내에게 조그만 선물 케이스를 말없이 밀어줍니다. 여자는 큰 기대 없이 작은 케이스를 열어봤는데 이게 웬 꿈 같은 현실인지 현실 같은 꿈인지 그 속에는 보증서가 함께 들어가 있는 손톱만한 다이아몬드가 박힌 반지 하나가 떡하니 꽂혀 있는 게 아니겠어요? 여자는 잠시 멍하니 반지를 쳐다보다가 천천히 반지를 껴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자기도 모르게 눈시울이 적셔지죠. 그걸 보고 있던 남자가 지금까지 당신한테 참 나쁜 남자였다고 말하면서 이제부터는 당신에게 좋은 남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 여자를 꼭 안아주면서 남자도 여자 등 뒤에서 눈물을 쭉 흘리죠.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를 꼭 안고서 한동안 그러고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 얼마 전까지 오랜 시간 자기 여자 속을 새까맣게 태우게 했으면서도 단 한 번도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않았던 냉정하고 못돼먹은 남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가 왜 느닷없이 이런 자기답지 못하게 착한 짓을 하고 있을까요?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갈 때가 된 거라는 건데 진짜 어디 가려고 그러는 걸까요? 그건 말이죠. 이런 상황은 남녀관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은 선과 악의 비율이 사람마다 각자 달리 세팅돼서 세상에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선한 쪽이 더 많고 또 어떤 사람은 악한 쪽이 더 많게 태어나는데 중요한 건 그 비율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선과 악의 비율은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그 사람의 환경과 사고에 따라서 변화되는 거죠. 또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같이 따라 죽을 만큼 사랑했어도 시간이 좀 흐르면 그 사랑도 식어가지만은 어떤 동기에서 그렇게 서서히 꺼져가던 사랑의 불길이 다시 커져가는 경우도 부지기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마음속에 꼭꼭 숨겨놨던 선한 마음이 어떤 큰 동기를 만나면은 이타심과 사랑의 감정이 자기밖에 몰랐던 이기성을 뒤집어버리고 마음 중심으로 치고 올라오게 되는 거죠. 이때 지금까지 표현하지 못했고 또 행동으로 옮기지 못했지만은 늘 미안하고 죄스러웠던 자신의 여자에게 용서를 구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변하게 하는 큰 동기라는 것은 첫째로 지금까지 자기 양심과 소리 없이 줄곧 싸워왔던 경우일 거고, 두 번째로는 자신의 몸과 마음이 아주 약해질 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명리학적으로 극의 기운이 팔자에 강한 영향력을 끼칠 때고, 네 번째로는 자기 여자의 너무나 애처롭고 안타까운 순간이 아주 강력하게 머릿속에 각인될 때나 여자에게 큰 감동을 받았을 때 남자는 선과 악의 변환점을 맞게 되고 내 여자에게 대한 감정도 달라지게 됩니다. 이 변환점이 완전한 선회가 되는 경우도 있겠고 한동안 변화되다가 원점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사람의 마음은 크든 작든 변하게 됩니다. 그 변화의 지속력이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요. 그리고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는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 사과나무는 사과나무로서의 속성은 달라질 수 없지만 사계절에 따라서 그 모습은 달라지고, 달라진 모습은 사람으로 말하면 외모와 사고방식 그리고 감정 등이 달라진 거죠.
세상엔 계속 악한 사람도 없고 계속 선한 사람도 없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그 모습이 변화되는 나무와 같이 사람도 사고방식과 감정 등이 변화될 때가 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참고 지내다 보면은 큰 동기에 의해서 남자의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하지만 참고 살아온 시간이 한참인데 줄곧 따뜻함이 없는 그런 겨울 같은 남자나 고목화된 남자는 변화의 시간이 아주 더디거나 변한 모습이 그 모습이어서 변화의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 냉정하게 고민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더 이상 깊게 들어가면은 듣는 분들 머리 아프니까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남녀 문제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를 알던 사람이라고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부담 없이 말해 주신다면 문제에 대한 해답을 명쾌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소정의 상담료는 있습니다. 사랑도 배워야 잘합니다.